안녕하세요. 피지오정 정피고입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는 경우 거의 모든 직장인분들이 허리에 뻐근한 통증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긴장된 허리 근육을 앉아서 이완하고 스트레칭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이번 영상에서는 직장인분들이 사무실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허리가 편해지는 초간단 하체 스트레칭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보시죠.
Physiotherapist 정피고입니다. 총 3가지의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허벅지 뒤쪽, 허벅지 안쪽, 엉덩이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입니다. 이 스트레칭을 하실 경우 골반과 허벅지 및 고관절이 이완되어 일시적으로 허리에 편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햄스트링입니다. 햄스트링은 허벅지 뒤에 붙어있는 근육이며 오래 앉아있으면 무릎을 굽히고 있어서 길이가 짧아져 엉덩이를 타고 허리에 과긴장을 유발합니다. 햄스트링의 스트레칭 방법은 의자를 높여서 걸터 앉으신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실시할 다리를 뒤꿈치를 닫고 무릎을 다 편 채로 뻗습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힌 후 등과 허리를 최대한 바짝 편 다음 등과 허리가 구부러지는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도록 잘 유지하시면서 인사하듯이 천천히 허리를 숙여줍니다. 허벅지 뒤쪽에서 당기는 느낌이 나기 시작하는 범위에서 멈추신 다음 30초 유지합니다. 반대다리도 동일하게 스트레칭합니다. 두 번째, 엉덩이 근육 둔근입니다. 둔근은 골반에 붙어있는 근육이며 오래 앉아있으면 상체 무게를 둔근이 지탱하고 있어 과긴장되어 허리에 뻐근함을 유발합니다. 둔근 스트레칭 방법은 햄스트링과 마찬가지로 의자를 높여서 걸터 앉으신 다음 스트레칭을 실시할 다리를 반대 허벅지 위로 올려놓습니다. 양손으로 올려놓은 다리의 정강이를 가운데를 잡습니다. 잡은 정강이를 당김과 동시에 등과 허리를 바짝 펴줍니다. 엉덩이와 고관절에서 당기는 느낌이 나는 범위에서 멈추신 다음 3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반대다리도 동일하게 스트레칭합니다. 세 번째, 허벅지 안쪽 내전근입니다. 내전근은 허벅지 안쪽에 붙어있는 근육으로 다리를 많이 꼬는 사람들이 더 짧아지는데 그로 인해 골반과 허리에 뻐근함을 유발시킵니다. 내전근 스트레칭 방법은 의자를 낮추어 무릎 각도가 90도가 되게 만듭니다. 그리고 최대한 다리 양쪽을 벌려줍니다. 영상과 동일하게 양손바닥으로 양쪽 무릎을 잡은 다음 등과 허리를 바짝 펴고 준비합니다. 그 다음 허리를 인사하듯이 숙임과 동시에 양손을 밀어서 양쪽 다리를 더 벌려줍니다. 사타구니에서 당기는 느낌이 나는 범위에서 멈추신 다음 30초 유지합니다. 반대다리도 동일하게 스트레칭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근육의 스트레칭을 각각 왼쪽, 오른쪽 총 3분 실시하시면 되시고, 횟수는 한두 시간에 한 번씩 또는 허리가 무거운 느낌이 나실 때마다 실시하시면 됩니다. Physiotherapist 정피고입니다. 스트레칭 다들 해보셨나요? 사람마다 유연성의 차이가 많기 때문에 유연성이 부족하여 영상에서 알려드린 스트레칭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스트레칭을 잡는 과정에서 해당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때 30초 유지하시면 됩니다. 급성 허리 통증이나 허리를 숙이거나 젖힐 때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영상에서 스트레칭을 절대 삼가하시고 최대한 안정을 취하신 후 가까운 병원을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배우신 스트레칭을 직장에서 꼭 한 번이라도 해보시고 허리에 편해짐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의 치료는 건강을 위한 나의 의지입니다. 구독자 모두가 스스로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피지오정 정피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